시스텔스.
그럼 2023년 3연승 10만 2024년 5만 콜?
알겠습니다. 3연승 10만 미션 가겠습니다. 아세이 역돌격. 이것이 게이트 가디언이다. 거기까지. 2연승만 하다 와. Not bad. 도끼맨! 효과를 빼주세요. 도끼도끼. 나와라 미궁의 줌바전차. 효과 발동. 수마신 스가르 스케일. 융합 파병. 풍마신 유가를 특수소환. 마신 합체. 나와라 풍수마신 게이트 가디언. 그리고 스탠 중지. 퍼펙트. 마함 두 번 무효 강아지. 지명자. 하지만 그 마법을 무효라고 파괴한다. Close Magic! 한 방은 중요할 때 막아줄게. 칠정의 해문 다 막아야겠는데? 가져오지마. 이건 우라라. 가져오지마. 아직 한 발 남았다. 초래신 스푼에 일단 그 카드가 없나봐요. 링크 1 알미라지. 증지는 통과 중. 셀비지 하든가. 막아? 셀비지 못하게 막으면 이길 것 같은데. 백금령 링고블룸? 무효! 막아거라. 빠바바바바밤. 뭐야, 어쩔 싱크로? 뛰어내는 건가? 써. 뒷면 제외. 한 장으로 대체 뭘 어쩌겠다는 겁니까? 이거 나와서 어쩌게? 희망을 버려. 발드 나와서 어쩌게? 발드비트야? 내 턴. 가. 한 번만 이기면 된다. 한 번만 이기면 돼. 제발 성공. 페트랩 제발. 삼재 믿는다. 이걸로 잘하면 턴킬 나. 턴킬 낼 수 있어. 충격파 포스 오브 가디언으로. 라이짜짜. 잠시만요. 뭐야? 트리거가 있나? 자빠졌나? 카드 선택! Permission 하나? 이게 집이야? 뭐지? 솔즈 효과. 삼재 한 방이면 완치야. 풍마신 휴가를 보내고 특수 하나지. 어쭈? 쓰진 않아? 레버런스 월 섀도우. 이건 무효 파괴. 삼재가. 자, 컨탈에도 이득은 없어. 드로우 할까? 아, 3제 뺏어도 마시지가 않아. 킬각이 안 나올 것 같은데? 뺐으면 킬각이라고? 왜? 3000 게이트 가디언 안 나오는데? 포스 오브 가디언도 필요 없지. 이거 먹으면 그럼 마신 합체 나와. 킬각이다. 보였다. 킬각의 실. 필드까지 써. 먹어용. 필드랑 충격파. 오케이, 이거 막혀도 돼. 충격파 효과로 수마신을 가져와서 합체시키고 3000. 킬각이 아닌데? 잠깐만. 일단 들어오봐. 두 장 들어. 아, 포스 오브 가디언 하나 보냈으면, 이거 보냈으면 됐겠다. 살포시 까비. 자, 일반 소환하고 증지까지 꺼내서 패 한 장 버리고 파괴. 킬각은 안 나오네. 배틀! 괜찮아, 이미 다 빠졌어. 증지면 돼. 이건 파괴돼도 이득이니까 세트. 어? 포스 버리면 2단 합체는 패로 안 돼요. 맞아, 패로 안 돼. 2단 합체는. 킬각 안 나왔겠네. 하지만 합체 마신 게이트 가디언만 있어도 뭐 되지 않나? 우라라 드로우 막힌 건 좀 크네. 드로우 됐으면 킬각이었다. 수비로 특수한다. 일단 증지! 이겼다. 증지 통과! 이거 터지면 공격력 0으로 만드는 애가 나와. 그럼 킬각은 안 나와. 그죠? 공격력 제로가 되니까. 포기해라. 넌 이미 안 된다. 필드의 효과. 어? 하나 파괴. 대상 지정은 무효! 혹시 모르니 대상 지정이잖아. 그 카드를 무효라고 파괴하지. 이건 파괴다. 클로즈 사만! 링크 1. 세 번까지 대상 지정 안 나와. 양?
재울리님.
트락에? 소용없어. 제외돼도 필드에서 멀어지면 게이트 가디언이 나오지. 깐프? 깐프? 얘는 필드에서 멀어만 줘도 효과 발동합니다. 3장. 흉조가 나와도 내가 이겨.
보였다 녀석의 승리 플랜 그건 백사다.
토커?
토코 나와도 안 죽잖아. 6700이야. 포스 오브 가디언 파괴. 불가능. 소재 없어. 희망을 버려라. 이 순간 합체 마신 게이트 가디언의 효과로 수번개 마신 게이트 가디언 미리 효과 발동. 찐따가 되라. 4연승 성공! 킹궁 가째 번외로 한 번 더 해볼까?
끼요 55.
킹궁 가째 한 번 더 이기면 다이아다. 일단 어트 던지고 생각해. 어트? 멈추겠네. 어트인데. 채굴 실패해라. 오케이. 세트 end. Draw! 줌마전처 효과 발동. 와, 포영이야 또. 젠장할. 융합파병. 썬가. 그냥 좁혀고 end 해야 되나? 배틀. 죽어. 죽어. 메인2 칠성의 보도. 두 장 들어. 우라라 good! 위험한데? 썬가 터지면 빈필드인데? 조졌어. 프렌드. 죽진 않을라나? 프리티 메모리. 하얀 마음 109. 패에 더한다. 이런 젠장. 퓨올리프? 퓨올리프? 이제 1분 뒤에 Happy New Year네요, 여러분들. 뷰티. 끝이니? 아데로스 엔드야? 먹어요. 내 썬가가 사소재 신이 오네. 사소재 신이. 뭐야, 신도 아니야? 아, Happy New Year요.
Happy New Year 젤리.
새해 복 많이 받고 올해도 재밌는 방송 부탁한다고.
고마워요. 여러분들도 Happy New Year.
젤리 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Good.
스가 공격. 뭐야, 격파. 3장 셀비지. 하나밖에 없네. 혹시 이기나? 스타월드. Happy New Year. 새해가 왔어요. 많은 일들이 있었죠. 2023년도까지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라서 재밌었달까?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고맙다고 항상. 아,
2024년도 잘 부탁드립니다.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키키키.
잘 부탁드려요. 이 판은 진 것 같다. 아드가 말랐다. 깔끔하게 인정. 아드가 말라브로스. 새해까지 잘했네요. 미션도 성공!